자, 영등포동 팔 가 십이 다시 일 물건입니다. 백오십사 평, 지하 일 층부터 오 층이고요. 준주거 지역입니다. 아, 병원으로 활용하다가 지금 공실입니다. 한번 쭉 둘러보시죠. 아, 정말 알짜 땅입니다. 자, 음, 이 건물, 아, 좁혀서, 자, 자, 여기는 서강 어린이 공원이 있고요. 이 교차로, 영등포 전화국 사거리. 아, 자, 끝까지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와, 자, 여기가 준주거지역이라서 아마 리모델링을 해야 될지 아니면 철거를 하고 다시 신축을 할지는 어, 매수인분이 잘 생각하셔야 되겠죠. 자, 자, 요양병원으로 썼나봐요. 자, 저희 사무실 번호도 있고요. 아, 자, 그리고 이것과 함께, 자, 영등포동 팔 가 십일 다시 이입니다. 스물한 평. 예, 여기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이 옆에 이 땅이 스물한 평. 예, 약간 이게 도로하고 이렇게 붙어 있지 않아요. 예, 필지가 다릅니다. 스물한 평. 여기 이렇게 골목이 있어서 좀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십일 다시 이, 여기가 십이 다시 일. 자, 건물은 지금 공실입니다. 지금 공실이고 제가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원 옥상입니다. 병원 옥상. 자, 자, 병원 옥상입니다. 여기 서강 어린이 공원이 보이고요. 여기는 영등포 전화국 사거리. 그리고 여기로 가면 바로 영등포 시장역이 삼백 미터 앞에 있습니다. 아, 정말 영등포, 제가 좋아하는 영등포입니다. 어, 발전이 많이 되고 있죠. 자, 준주거 지역이라서, 어, 땅도 좋고, 어, 신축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오랜만에 전속 물건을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음, 네,
예, 영등포 팔 가 십이 다시 일 그리고 십일 다시 이 번지.
네, 네, 네. 음,
예, 어, 토지 지금 한번 보여주시죠.
네. 우리 양 이사님이 좀 다녀왔죠?
네, 갔다 왔습니다.
네, 네, 네.
예.
한번 그 일단 네이버 지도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네.
자, 영등포 시장역 근처죠.
네, 오 호선 영등포 시장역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됩니다.
네, 네. 요 물건지가 지금 여긴데, 예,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삼백 미터 정도.
예. 네. 네.
어, 요 화면에 보였던 그 서강 어린이공원,
네, 서강 어린이공원.
예, 그 부분이죠.
그 영등포 전화국 사거리에 또 여기가 이쪽으로 보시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쪽에.
영등포 뉴타운.
네, 네, 네,
예. 영등포 아크로 스퀘어도 있고요.
예,
그리고 포레, 어, 포레 하여튼 한화건설에 짓는 지금 아파트도 건설됐고, 예, 여기가 발전되는.
예. 요 일대가 조금 개발 중이다 이 말이죠.
네네네네.
음, 그래요. 오, 우리가 지금 토지가 두 필지인데, 현재 십이 다시 일이 이제 메인이고, 예, 십일 다시 이였죠?
네. 그렇죠. 제일 큰, 예, 십일 다시 이.
십일 다시 이 한번 쳐볼게요. 십일 다시 이.
바로 옆에.
예, 바로 옆이군요.
살짝 그 떨어져 있습니다.
예.
그 도로 살짝 사람만 지나다닐 수 있는 도로로 해서, 예.
네, 요거 마우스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예.
자, 여, 여기가, 예, 여기, 이가 메인, 메인이고, 그다음에 여기가 도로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죠?
요게, 요게 메인이고, 예. 예. 네네.
사람만 다닐 수 있는 도로,
조금 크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예. 반대로, 예.
예, 제일 크게 돼서 여기입니다.
예. 예. 음.
딱 떨어져서 요만큼 주차장 부지로 쓰고 있어요.
네. 예. 원래 이게, 어, 요양병원이었는데, 어, 그 요양병원의 그 주차장으로 사용된, 아, 그런 땅이었네요.
네. 음, 음.
예. 그래요.
이게 이십 평입니다. 이십일 평.
네, 네.
이십일 평. 그리고 메인, 어, 십이 다시 일이 백오십삼 평.
예. 네. 네, 네.
예.
예. 이게 우리가 우-, 우스갯소리로 이제 요걸 두 개 다 지금 매매하는데, 이 땅은 어떻게 보면 요 부, 요 부지, 요 부지에 또 같이 얹어서 팔 수도 있는, 예.
음. 네. 예. 그렇죠. 이걸 많이 탐내실 것 같아요.
예, 예.
이쪽 분들이.
이 땅이 어떻게 보면 요 부지를 개발하는 사람들한테 좀 필요할 수 있는,
예, 큰 돌에 맞다는 토지라서 꼭 필요한 토지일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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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어, 권리관계는 뭐 깨끗하더라고요.
음. 네, 변호사님이 확인하셨듯이.
네. 예, 예. 사실은 뭐, 어, 제 이제 오랜 친구인데, 아, 그, 아, 상속받은 아, 부동산이고, 어, 이제 뭐 담보대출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어, 예, 뭐 부러워하면 안 되는데, <laughs> 지는데, 어, 너무 부럽더라고요.
음, 음. 을구가 깨끗하더라고요. 빚이 하나도 없는.
예.
아,
그래서 그 권리관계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네.
자, 일단 그 등기부, 어, 보시는데요.
음.
요게 십이 다시 일, 어, 메인 토지, 어, 예, 아무것도 없는, 일구가 아무것도 없는, 네,
네, 제일 큰 토지, 메인 토지. 백오십삼 평이고요. 아, 진짜 예전에도 아무것도 없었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이런 그 권리관계 참 보기 힘든데, 예, 예.
진짜 이건 보기 힘들죠.
그리고 그 자그마한 옆에 붙어 있는 부속 토지 이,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다른 권리 이상은 없고요.
어, 예, 십일 다시 이, 스물한 평. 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건물 등기부, 이것도, 음, 오 층 건물에 옥탑까지, 네,
음, 네. 예. 근데 건물주하고 제가 만나봤는데, 어, 지은 지가 좀 오래돼서, 이거는 리모델링보다는 신축을 하는 게, 그리고 준주거 지역이라서, 어, 용적률 사백 퍼센트 이상 받기 때문에 신축이 좋, 좋을 것 같다는, 저, 제가 봤을 때도 신축 진짜 추천드리고, 예, 평수가 크기 때문에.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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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건물 등기가 지금 등기부 만든 거는 구십팔 년도라 돼 있네요.
네.
예, 구십, 구십팔 년도. 아, 이게 그, 이게 최초 보존 등기가 안 나와 있군요.
다시, 예, 예, 보존이 아니라, 예.
어, 어, 어. 그렇군요. 이게 오래됐죠. 그렇죠. 한, 한 오십 년, 한 오십 년 이상 됐군요.
네, 칠십 년도, 예, 예, 오십 년, 음,
아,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그대로 쓰기에는 조금 이제 노후됐다.
노후됐다.
아, 그렇게 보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이용계획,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음,
어, 여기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준주거지역으로서, 어, 개발하기에 여러 가지 좀 유리한.
메인, 네, 네. 아, 좋죠.
네, 네, 네.
예, 상업지역보다는 좀 덜하겠지만, 준주거면, 뭐 진짜 용적률 사백 퍼센트 이상 받기 때문에, 어, 개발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은 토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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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예, 알짜입니다. 제가 또 영등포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제가 영등포를 살고 있고, <laughs> 여기가 영등포 뉴타운 바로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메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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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로 가면 당산이고, 아래 가면 영등포 뉴타운, 더 내려가면 영등포 로타리, 백화점 있고 타임스퀘어 있고, 그 메인 대로변에 있어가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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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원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아니면 사무실 같은 임대 사업해도 잘 될 것 같고. 예.
음, 음. 하여튼 요 물건 제가 그 친구한테 이제 그 전속 받으면서 양사가 좀 흥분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아, 어우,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예,
제가 화면에서 보여준 것처럼 진짜 메인 거기 개발되는 곳에 있어가지고 내 땅이었으면.
음, 네, 네, 아, 우리, <laughs> 우리 양은 <laughs> 욕심이 많군요.
<laughs>
양은이사가 원래 아주 영등포를 매우 사랑하는 사람인데,
네, 영삼호의 예, 메인입니다.
예, 예. 이 영등포에서 아주 어, 좋은 지역이라 어, 어, 감히 추천을 드립니다.
음, 네.
네. 또 뭐 다른 갔다 오신 소감, 음, 다른 게 좀 있을까요?
네. 어, 다른 건 뭐 없었고요.
네.
가격이 조금 뭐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어.
예. 이 두 토지, 둘이 합치면 백칠십오 평이거든요.
네. 네, 네. 네.
합치면 스물한 평, 백오십삼 점 팔 평에 가서 백칠십오 평인데 백육십억 생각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백육십억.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하지만 미래 가치적으로 봤을 때는 뭐 판단을 해보셔야죠.
네. 네.
뭐 그렇게 뭐 이렇게 많은, 지금 근데 수요가 많이 죽어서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미래적으로는 참 개발이 계속되는 곳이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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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뭐 가격적으로는 어차피 뭐 가격 비교 사이트도 있고, 어, 두루두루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가격적인 뭐 장점, 단점 이런 게 나올 테고, 어쨌든 뭐 권리관계상으로는 제가 이제 그 잘 아는 어, 지인이고, 또 이 건물 명도가 이제 완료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뭔가 원하는 목적에 쓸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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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거기다 회사를 설립해도 좋을 것 같고, 그 이 토지는 솔직히 뭐 개인이 사는 것보다는 회사가 어, 무슨 사업으로 쓰던지 아니면 개발 목적으로 뭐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예, 자리가 아주 좋기 때문에 어, 그런 어, 비즈니스용으로 하기가 딱 맞는.
음, 음, 음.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